할머니 뼈 해장국.
오, 헐. <laughs> 끔찍하네요.
아, 뭐 설마 한국에서 뭐 사람을 먹는 거 아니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에서 온 맥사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약 10개월 살았어요.
저는 2년 정도 한국에서 보냈습니다.
2년 됐어요. 공부한 지. 뭐 한국 문화, 한국 영화 진짜 좋아해서 한국에서 그런 산업에서 일하고 싶었어요.
저는 7년 전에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고등학교 잠깐 다니고 있었으니까 생존을 위해서 좀 배워야 했습니다. 뭐 한국 역사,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많아서 가지고 계속 배우게 되었습니다.
물개라는 단어 처음 들었을 때 진짜 웃겼어요. 물에서 사는 개? 처음으로 들었을 때 조금 이상했어요.
저도 물에 관련한 단어가 있는데 물고기. 그거 왠지 제2 언어로 배우는 외국인들이 이 단어를 들을 때 진짜 재밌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water meat으로 번역을 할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거 틀린 게 아니에요.
아야, 네,
근데 우리 보통 미국에서 피시를 water meat로 생각하지 않으니까 되게 재밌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할머니 뼈 해장국.
오, 헐. <laughs> 끔찍하네요.
저 왠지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약간 아마 뼈로 만들어진 해장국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뭐 할머니 뼈라면 식인 아니에요?
<laughs> 아, 아이, 그쵸, 그쵸. 근데, <laughs> 아니, 뼈.
무섭다. 사람의 뼈 만들어진 해장국.
네.
약간 무서운
근데 어떤 뼈, 뭐 어느 동물의 뼈인지 아셨어요?
아마 소?
소뼈?
소이겠죠? 사람 아니고 사람 아닌 동물이겠죠?
동물뼈. 네. 음. 네,
한국에서 할머니 먹는 거 그렇게 좋아하구나 <laughs> 몰랐어요.
네. 가게 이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할머니가 잘 만드신 가마솥 해장국.
엄마 손 파이.
<laughs> 엄마의 손으로 만든
그러겠죠? 뭐 설마 한국에서 뭐 사람을 먹는 거 아니겠죠? 전 이런 거 먹어봤으니까 제발 뭐 사람으로 만들어진 거 아니라면 좋겠어요.
것 같은데요.
한국 문화에서 약간 그 엄마 손, 엄마 손맛, 할머니 손맛 이런 표현을 많이 사용하라고 있는 것 같아요.
엄마 손. 네. 여, 여성 사람만.
왜, 아빠 손 왜 없어요?
네. 네, 아빠 손 필요하죠.
아빠도 요리할 수 있는데. 칼답. 칼로 대답하는.
아, 그거.
무섭다. 날카롭게 대답하는 약간 토니 스타크처럼 그런 느낌 아닐까?
아, 아, 뭐,
상처를 주는 말 아니면 좀 냉정한 그런 느낌 가지는 말? 모든 게 뭐 빠르게 움직인다면 그 칼처럼 <laughs> 이렇게 자를 수 있잖아요.
아, 아,
근데 이거 한국에서 그런 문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칼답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미국 친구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낸다면 몇 시간 기다릴 수도 있어야 답장이 오는데 한국에서 바로 오더라고요.
네. 발이 바로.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갈탑보다 뭐 총탑 조금 더 알맞은 것 같아요.
정답!
네.
<laughs> Mom's touch.
음,
영어로 하면 좀 이상한 뜻이라고 하던데.
좀 그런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 솔직히 말하면 이거 볼 때 그냥 맛있는 치킨 생각이 나는데 아마 한국을 잘 모르는 외국인들 이런 거 보면은
보는, 네. <laughs> 네. 음, 맘스. 그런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아, 우리는 뭐 누구의 터치, 그 터치는 뭐 그 사람의 특별하게 한 거에 대한 말인지 아는데,
약간 미국 영어로 special touch 이렇게 하면 좀 오해할 수도.
아, 예, 이상하게 들을 수 있는데, 네.
무슨 뜻인데요?
부끄러워요.
아,
이렇게 만지면.
약간
아, 상황에 따라 마약 김밥.
마약 김밥 이거 많이 봤어요.
저 뭐 한국에서 마약 불법인지 알았는데 이거 처음 봤을 때 와, 대박 진짜?
그죠? 이 마약이란 단어를 엄청 가볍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네, 네. 마약 커피도 있고 마약 커피 아,
떡볶이, 마약 떡볶이도 있고 왠지 아마 한국인들 마약을 본 적이 없으니까 얼마나 뭐 심각한 단어인지 모르고 그냥 장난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당연히 뭐 정말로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죠? 아니겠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내 동생!
아,
<laughs> 그래서 색깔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아, 뭐 그래도 <laughs> 네.
아, 무섭다. 내 동생. 띄어쓰기 엄청 중요합니다.
유소영, 유아영, 이지원, 유석, 임우진.
유소영, 유아영, 이지원, 오유석, 임우진.
아, 유소영, 유아영, 이지원, 오유석.
아, I'm so young, you so young, you are young. Easy one. 어, 불쌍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 뭐 그냥 그 한국어 이름 봤을 때 그런 영어 뜻 안 생각했어요.
근데 아마 가끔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뭐 괴롭히는 그런 애들 있잖아요.
아, 네.
없는 거예요.
유소영, 유소영 조금, 네.
유성 좀 그렇고 유아영, 네, G1.
유아영도. 이지원, 아, 이지원. 아, 다시 생각해서,
근데 아마 영어로 리 G1 이렇게 하겠죠.
이지원.
보통 영어로 번역할 때 기를 보통 리로 번역하기 때문에 어유석은 불쌍해요.
네. 네. 아, 그거, 아, 좀, 예.
불쌍해요.
바닥이 너무 딱딱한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사실 저 한번 무슨 전통적인 건축 보러 갔을 때 이런 거 있었어요.
아,
사랑방이라고 서 있었는데 그래서 좀 봤을 때 좀 오케이?
네.
아마 부부 같이 쓰는 방이겠지요?
아마도 아니면 아, 아니 모르겠어요.
아니라면 정말 놀랄 것 같아요.
아주 순수한 의미 있네요.
아유, 아, 저 나쁜 사람인가 봐요. 아, 정말 뭐 이런 뭐 사람을 먹는 오해가 되게 많네요, 한국어로.
아, 아, 그, 네. <laughs>
할머니도 먹었고 엄마도 먹었고 지금 아이까지 <laughs> 먹고 있는데 사람 먹으면 안 돼요.
아, 와. <laughs>
약간 애는 약간 힘이란 뜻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영상 촬영한 게 너무 먹었다. 아유, 아, 너무 힘들어.
에이, 선생님 숙제 너무 많이 시켜서 아, 애먹었다. 아, 그거 맞아요?
싫다야. 힘들었겠다. 힘내세요.
우리 잘했어요?
<laughs>
<laughs> 한국 사람은 사람을 먹는 거 많이 처음 봤을 때 그런 단어 진짜
진짜로 아마 한국어 배운 지 얼마 안 된 외국인이라면 이런 거 볼 때 엄청 깜짝 놀랐겠죠.
네.
그 영어로 Let's eat grandma, let's eat grandma.
그런 거, 아,
그 쉼표만 없으면 뜻이 완전 바뀌게 되니까 한국어로도 그런 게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외국인들 보면 오해할 수도 있는 단어를 봤는데요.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